자, 초원의 친구들 용기 내서 한번 가보는 거야.
우와, 우리는 초원의 의형제. 어우, 너무 멋져. 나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것 같아. 우와.
자, 태양을 찾아서
함 뛰봐요.
뛰어.
매!
우와, 별똥별이다.
자,
무거워.
아, 미안해.
야!
요 녀석들아, 할아버지 할머니 주무신다. 시끄럽게 굴지 말고 얼른 눈 꼭 감고 자거라.
어, 별똥별 사라졌다.
그나저나 태양은 밤에 어디로 가는 걸까?
넌 아직도 그 생각이냐?
그래서 얘들아, 우리 셋이 태양이 도대체 밤에 뭘 하는지 알아보러 가자.
어?
궁금하지 않냐?
그렇네. 궁금하네.
자, 초원의 친구들 용기 내서 한번 가보는 거야.
우와, 우리는 초원의 의형제. 오, 너 멋져. 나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것 같아. 우와.
새벽이 오기 전에 자, 태양을 찾아야 돼.
맞아. 태양을 만나서 얼른 얘기해줘야 돼. 흑차, 어차차차.
앙당이. 그나
얼른 와.
나 가유. 점프! 차!
어?
안
돼!
도와줘!
그나 나뭇가지를 잡아!
살려줘!
나 기운을 내!
자, 그러면 다시 힘을 모아서 태양을 찾으러 가볼까?
당연하지!
가자!
비리 애끼 오슈 또르트 비리 애끼 오슈 또르트 비리 애끼 오슈 또르트 차! 늑대다! 도망쳐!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 가방!
가방?
야야야, 그 하얀 가방 안에 곰탈 있잖아.
곰탈?
그거 뒤집었어.
내가 또.
너는 곰이다.
나는 곰이다.
빨리 빨리.
난 곰이다. 빨리 빨리.
무서워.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도 무서운데. 야야야, 빨리 빨리 해.
알았어.
무서워. 어떻게 노래라도 부를까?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야, 빨리 빨리. 우와, 곰이다.
네, 이놈! 나는 초원의 사냥꾼이다.
어, 어,
어?
고고고고고 곰이다!
살려주면 다시 이 친구들을 공격하겠쥬?
아닙니다. 절대로 절대로 해치지 않겠습니다요.
그걸 어떻게 믿쥬?
야야야.
당장 이곳을 떠나겠습니다요.
좋다.
우리를 보고 있잖아.
밤에 태양이 어디에 숨는지를 결국 알지 못했어.
아직 태양한테 말도 못 걸어봤는데 너무 멀리 올라가 버렸어.
아씨! 그러니까 내가 자면 안 된다고 했잖아. 태양을 찾기 전까지는 잠들면 안 된다고.
뭐? 왜들 이러고 시끄럽게 싸우고 있어?
그게요. <laughs> 아니 그게 애들이 자느냐고 태양을 못 만났대요.
아. 태양이가 없으면 환한 낮이 사라지고, 태양이가 없으면 곡식도 과일도 나무도 세상 모든 것들이 자라지 않는다고 하더라고. 태양이는 온 세상을 따뜻하게 해주고 싶어하는 아주 착한 친구인 게다. <laughs> 그러니 태양이가 온 세상을 따뜻하게 비추어 주려면 태양이도 밤에는 잠을 자야 하는 것이 아니냐. 그래야 건강하게 일어나서 또 새로운 아침을 만들어줄 것이 아니냐. 그래야 매일매일 그 자리에 떠올라 너희들을 비추어 줄 것이 아니냐.
태양이 떠오르는 곳으로 가자!
전의 영사들, 전의 영사들,
전의 용사들, 전의 용사들, 전의 용사들, 전의 용사들.
저기 목동이 보인다. 우리가 돌아왔다. 드디어 집에 왔다. 왔다.
왔다!